안녕하세요, 태거 채널입니다. 현재 덩크 응모와 발매 소식을 영상이나 커뮤니티를 통해 계속 전달드리고 있습니다. 저도 그 와중에 덩크 응모에 계속 동참하고 있었습니다. 나이키 강남에서 당첨이 되어 우먼스이지만 기쁜 마음으로 다녀왔습니다. 덩크를 이전에도 리뷰했고 여성용이라 스타일링도 보여드리기 힘든 점이 고민이 되었습니다. 이번 기회에 덩크 역사에 대해 좀 더 깊게 알아보고 세일 오렌지 펄 모델에 대해 간단한 리뷰와 이천이십일 년 현재 시점에 덩크를 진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댓글 부탁드립니다. 함께 즐겨주세요. 그럼 시작합니다. 본 영상의 초반은 The Story of 덩크를 참고로 만들어졌습니다. 천구백팔십 년대 중반은 농구의 황금기였습니다. 엔비에이 이전에 대학 농구의 인기는 절정에 이르며 팀 스포츠로서의 농구는 미국 전체를 매료시켰습니다. 나이키는 이 광경을 보고 레전드 터미네이터 에어조던 원을 조합한 천구백팔십오 년에 오리지널 덩크를 완성합니다. 당시 인기 대학 농구팀을 상징하는 시그니처 컬러를 적용한 최초의 컬러블록 농구화였습니다. 더불어 열두 개 대학 농구팀을 상징하는 Be True to Your School 캠페인을 만들어냅니다. 그러나 나이키가 에어조던 원이라는 블록버스터급 아이템을 이미 보유하고 있어 덩크는 과소평가되고 자체 경쟁에서 뒤처지게 됩니다. 덩크는 그렇게 점차 사라지고 덩크를 구하려면 할인 매장을 뒤져야 했습니다. 그러나 평평한 밑창과 접지력을 가진 덩크는 스케이트보더들의 눈에 띄어 스케이트보드화로 재탄생하게 됩니다. 또한 구십 년대 초반 뉴욕의 힙합, 스케이트보딩, 하드코어, 펑크록 등 다양한 서브컬처 커뮤니티의 구심점이 되었습니다. 구십 년대 중반부터 나이키는 스케이트보딩 커뮤니티와 협력하기 시작하며 이천일 년에는 그 시작점인 덩크 프로비를 탄생시킵니다. 나이키는 단순히 제품만을 파는 것이 아닌 그들과 함께 문화를 이해하기 시작했습니다. 이천이 년부터 시작된 나이키 에스비 덩크는 두툼한 설포, 줌에어백, 독특한 컬러를 가진 모델을 만들어내기 시작했습니다. 또한 지역 정체성에 기반을 둔 스케이트보드 샵들과 비즈니스를 진행하며 스케이트보더들의 선망의 대상으로 만들었습니다. 나아가 스케이트보드용 신발이지만 스니커 문화의 중요한 요소로 작용했습니다. 덩크는 스니커 수집가들의 사랑을 받았을 뿐만 아니라 특히 콜라보레이션 에디션이 시작되면서 더욱 큰 열망의 대상이 되었습니다. 이천이 년 슈프림 덩크를 시작으로 조던과 스케이트의 조합을 만들어내며 스니커 헤드에게 일종의 메시지를 전달했습니다. 당시 나이키는 작은 스케이트보드 샵들이었지만 고객과 실제로 소통하는 이들에게 기회를 주었으며 덩크 디자인을 통해 동반 성장을 만들어냅니다. 크리에이티브, 아티스트, 매장의 직원들, streetwear에 관심이 많은 이들을 통해 오늘날의 스니커 문화는 만들어졌습니다. 덩크는 streetwear에 불을 지폈으며 보다 대중적으로 인기를 얻는 데 일조했습니다. 또한 공급은 제한되어 있는데 수요가 많아져 사람들은 더 열광하게 되었습니다. 초창기 일반 대중은 덩크의 큰 매력을 느끼지 못했으나 스니커 애호가와 트렌드 세터들에게 큰 관심을 받고 있었습니다. 덩크의 폭발적인 존재감은 이천이 년 에스비 덩크의 탄생 이후 pop culture로 대변되면서 발휘되었습니다. 덩크의 기본적인 매력은 손에 넣기 어렵다는 출발점, 한정판에 대한 소유욕과 예술 작품으로서 바라보는 관점에 있습니다. 유행은 언제나 돌고 돌아 다시 돌아오게 됩니다. 현대적 관점에서 스니커즈는 중요한 대중문화 요소가 되었습니다. 덩크는 여전히 신드롬을 만들고 있습니다. 운동화의 박스는 나이키 클래식 라인을 상징하는 레드 컬러 바탕에 각면마다 화이트 컬러 나이키 스우시 로고가 새겨져 있습니다. 제품 라벨에는 우먼스 나이키 덩크 로우 세일 오렌지 펄로 표기되어 있습니다. 운동화의 실루엣은 오리지널 덩크 로우 디자인을 기초로 합니다. 천연 소가죽 소재의 갑피를 바탕으로 세일 컬러와 오렌지 펄이라고 불리는 핑크 컬러가 조합되어 있습니다. 농구와 스케이트보딩에 적합한 평평한 밑창과 접지력을 갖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봄 시즌 출시되는 여성용 덩크 모델들은 봄의 계절감과 깔끔한 룩을 보여줄 수 있는 파스텔 계열의 컬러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매번 덩크와 관련된 리뷰를 진행하고 있지만 현재 덩크의 품질은 그렇게 좋다고 말할 수 없습니다. 품질을 떠나 이미 덩크의 매력적인 요소가 우리 머릿속에 각인되어 있는 듯합니다. 스니커와 관련된 일을 하고 있는 사람으로서 이천이십일 년의 덩크는 과연 어떤 의미인지 매번 스스로에게 질문을 던지게 됩니다. 우리 때는 어렵지 않게 샀는데 뭘 그런 걸 비싼 가격으로 사냐라고 말할 수도 있습니다. 또한 우리나라만 유난스러워 보이는 듯하지만 스니커 문화의 시작은 미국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떤 나라나 있을 수 있는 비슷한 현상이고 세계적인 패션의 흐름이며 브랜드의 전략일 수 있습니다. 저는 리뷰어가 직업이다 보니 브랜드와 제품의 스토리를 계속 알고 신었으면 하는 바람을 갖고 있습니다. 반면 엠지 세대에게는 결코 중요한 부분이 아닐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트렌드를 소비하는 것을 통해 동질감을 얻고 이쁘고 잘 어울린다면 그걸로 만족감을 누릴 수도 있는 것입니다. 꼭 이유를 찾기보다는 지금 일어나는 현상을 그대로 받아들이는 것이 서로의 세대를 이해하고 공감하는 방법이 아닐까 생각했습니다. 자신의 어린 시절을 생각해본다면 결코 다르지 않았을 것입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겠습니다.